안녕하세요. 배추 세 포기 칠 점 오 킬로그램으로 가을 김치를 담아 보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너무 고마워요. 배추를 소금물에 절이기 위해 배추 밑둥을 삼분의 이는 절단 후 나머지는 손으로 벌려 씻어요. 배추 절임용 소금물은 배추 이 점 오 킬로그램에 물 일 리터에 소금 일 컵 일백사십 밀리리터입니다. 소금은 배추가 세 포기이므로 세 컵을 넣어요. 배추가 세 포기이므로 물 삼 리터에 소금 세 컵을 넣고 잘 저어요. 배추 밑둥을 잘라내고 잘 씻은 후 동영상과 같이 포기 사이마다 소금물을 넣습니다. 절이는 시간은 네 시간입니다. 절인 후 물로 여러 번 씻어낸 후 물기를 한 시간 이상 뺍니다. 다음은 양념 믹서용 육수를 준비합니다. 표의 내용을 천천히 보아요. 배추 세 포기에 육수 일 점 오 리터가 필요해요. 복어포 한 줌, 육수용 멸치 삼십 그램, 다시마 두 장, 양파 한 개, 표고버섯 세 개, 대추 다섯 개입니다. 육수 일 점 오 리터를 강불에 십 분 후 다시마를 꺼내고 약불에서 사십 분간 끓인 후 식힙니다. 배추를 버무릴 양념장 준비입니다. 사과 한 개, 생강 네 쪽, 새우젓 반 컵, 매실액 다섯 술, 고춧가루 세 컵, 설탕 두 술, 소주 다섯 술, 마늘 두 줌, 붉은 생고추 열다섯 개, 밥 다섯 술, 멸치 액젓 두 컵, 이 모두를 나눠 넣고 믹서기로 돌립니다. 믹서기 양념을 씻은 배추에 넣고 골고루 버무립니다. 이때 부추 한 단, 무 반 개를 썰어 넣어요. 다 버무린 다음 통깨를 뿌립니다. 배추통에 버무린 배추를 한 장씩 접어서 배추 끝에 말아 올려 감습니다. 배추통에 넣고 통깨를 뿌려 마무리합니다. 새로운 김치로 돼지고기 수육을 사서 맛있게 먹어요. 다음에도 풍경과 음식티비를 보러 오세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참으로 감사해요. 안녕. 맛있게 잘 먹었네요.